상추, 이것과 함께 먹으면 정말 큰일 납니다. 우리가 자주 먹는 상추, 하지만 어떤 음식과 함께 먹으면 소화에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그 음식이 뭔지 궁금하신가요? 정답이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해주세요. 최건비책. 첫 번째, 해산물입니다. 상추와 해산물은 모두 차가운 성질이라 함께 많이 먹으면 소화불량과 설사를 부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기름진 고기입니다. 삼겹살에 상추쌈을 많이 먹지만 찬 성질의 상추가 기름기와 만나면 속이 더부룩해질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꿀입니다. 상추와 꿀을 함께 먹으면 장에서 발효가 일어나 복통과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상추는 좋은 채소지만 궁합을 잘못 맞추면 오히려 몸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.